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평범한 역사책을 보다 보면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도 그냥 지나치게 되는 한 중요한 직책이 있습니다. 바로 왕비인데요. 왕비는 왕과 더불어 한 나라에서 가장 지체 높은 존재로서 군림했습니다만 늘 역사의 주인공은 왕이다 보니까 왕의 그림자를 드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만큼은 왕비가 주인공입니다. 구체적인 왕비에 대해 알아보기 전 조선시대 결혼 풍습을 짚고 넘어가야 할 듯하군요. 조선시대 결혼 풍습의 기본 원칙은 일부 일처제입니다. 일부 다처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매체에서 숱하게 보고 들은 그 많은 아내들은 뭐냐고요? 그 아내들은 처가 아니라 첩입니다. 처가 정실부인, 즉 진짜 아내고 첩은 정식 아내가 아닙니다. 그래서 첩의 아들을 서얼이라고 차별화했죠. 어, 첩은 많이 둘 수 있다만 처는 반드시 한 명만 두는 게 조선시대의 법적 원칙입니다. 왕도 마찬가지예요. 왕에게 왕비는 무조건 한 명만 있어야 합니다. 단 왕도 첩을 둘 수가 있는데 왕의 첩을 후궁이라 하죠. 이 후궁들은 기본적으로 왕비나 혹은 왕의 어머니인 대비의 관리와 지시를 받아야 했습니다. 잠깐 후궁 이야기를 해보죠. 후궁이란 공식 명칭이 등장하는 건 고려시대부터였습니다. 고려시대 이전에는 일부 일처제가 아닌 일부 다처제였던 탓에 왕비를 여러 둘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후궁도 급이 있었습니다. 즉 후궁도 품계가 있었다는 건데 가장 낮은 등급의 품계는 종사품, 숙원입니다. 후궁 말단이 종사품이니 후궁의 지위도 높은 편이죠. 그 다음은 정사품의 소원, 그 위로 차례대로 종삼품의 숙용, 정삼품의 소용, 종이품의 숙의, 정이품의 소의, 종일품의 귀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품계의 후궁, 즉 왕비 바로 밑에 정일품 후궁을 빈이라고 했습니다. 이 등급명은 말 그대로 품계명이고 어, 왕의 묘호도 왜 세종, 세조, 태종, 정조 이렇게 고유 묘호로 구분하는 것처럼 후궁들에게도 품계명 앞에 한자 한 글자를 붙여서 고유의 이칭을 받게 됩니다. 희빈, 숙빈, 공빈, 인빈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기서 더 구분하고 싶으면 성씨까지 붙여서 부릅니다. 희빈 장씨 혹은 장희빈 이런 식으로 말이죠. 참고로 연산군의 그녀인 장녹수는 빈까지 가지 못하고 종삼품인 숙용까지만 승진합니다. 우리가 후궁하면 무슨 무슨 빈으로 끝나야 할 것 같은데 장녹수만큼은 이름이 더 유명한 이유도 장녹수는 빈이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후궁들은 생계비도 궁중에서 지급을 받았는데 지급받는 생계비 역시 품계별로 가격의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 아울러 가계와 집안의 재산은 첩의 자식이 아닌 정식 부인인 처의 자식이 계승을 하는 게 성리학의 원칙입니다. 이를 왕족으로 어, 비교해보자면은 차기 왕위는 왕비의 소생이 이을 수 있지 후궁의 소생이 이을 수는 없습니다. 불가능하진 않으나 이는 왕비에게 아들이 없을 특수한 상황에서만 그렇고 왕비의 아들이 원칙적으로는 후계를 이을 명분과 정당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광해군은 어머니가 후궁임에도 아버지 선조의 왕비에게서 아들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세자로 책봉될 수 있었고, 임진왜란이 끝나고 선조가 새로 들인 왕비로부터 아이를 낳자 광해군에게 치명적인 결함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왕비의 자식과 후궁의 자식들은 철저하게 구분이 됐는데 왕비의 아들들에게는 세자가 아니면은 무슨 무슨 대군 호칭을 받게 됩니다. 반면 후궁의 아들들은 무슨 무슨 군이란 호칭을 받죠. 후궁의 아들 출신들을 보면 어, 선조는 하성군, 영조는 연잉군이었으며 왕비의 아들 출신들을 보면 수양대군, 경원대군 이렇잖아요. 그리고 왕비의 딸들을 공주라고 불렀고 후궁의 딸들은 공주가 아닌 옹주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조선시대에는 왕비와 후궁을 철저하게 구분했습니다. 그렇다면 조선의 스물일곱 왕들 중 가장 후궁이 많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정확한 집산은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왕과 잠자리를 한번 했다고 해서 아무나 후궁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궁녀들 중에서 왕이 마음에 든 여인이 있어서 잠자리를 하게 되면 이를 고급 어휘로 어, 승은을 입었다고 표현합니다. 승은을 입은 궁녀를 승은상궁이라고 하는데, 물론 승은상궁은 다른 궁녀들에 비해 지체가 높아지지만 왕의 임명이나 왕비의 허가가 없으면 종사품 이상의 공식 후궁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승은만 입은 상궁으로서 반쪽짜리 후궁이 되는 건데, 이런 승은상궁들이 꽤 있기 때문에 이들을 후궁으로 치냐 말 것이냐에 따라서 후궁을 가장 많이 둔 왕의 순위가 살짝씩 바뀌기 때문이죠. 뭐 그래도 순위를 매기자면은 일 등이 태종 이방원과 성종, 어, 후궁의 수는 약 열두 명이었고 이 등이 선조 약 열한 명이었습니다. 또 광해군의 후궁이 계산하기에 따라 열한 명 혹은 열두 명으로 구분이 되죠. 본격적으로 왕비의 이야기를 해보죠. 왕비는 내명부의 수장입니다. 내명부란 궁궐 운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궁궐은 왕이 신하들과 함께 정사를 논하는 직장이기도 하지만 왕과 왕비를 비롯해 후궁, 세자, 세자빈 등의 왕족이 사는 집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궁궐에는 집사들도 있죠. 뭐 내시라든지 상궁이라든지 나인이라든지 혹은 왕족의 체계적인 궁궐 생활을 위해 각 업무별로 부서들이 또 따로 있단 말이죠. 내시를 제외하고 궁궐에서 일하는 여종들부터 나인, 상궁, 후궁 등을 총괄하는 사람이 왕비, 혹시 왕의 어머니인 대비가 살아있을 때는 대비가 한답니다.
더불어 국가의 유교적 행사와 잔치를 총괄하는 역할도 왕비가 한답니다. 자, 왕비가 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세자 빈 출신. 차기 왕의 후보로 임명되는 세자의 아내라면 당연히 남편이 세자에서 왕으로 즉위할 때 그 아내인 세자 빈도 왕비로 등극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자가 왕위에 오르기 전에 유부남이라면은 국왕 즉위식을 할 때 아내인 세자 빈과 함께 즉위식을 한답니다. 태조 이성계의 아내이자 조선 최초의 왕비였던 신덕왕후, 태종 이방원의 아내였던 원경왕후, 세종대왕의 아내였던 소헌왕후, 어, 나중에 반정으로 인해 연산군과 함께 폐위되었던 연산군의 아내 폐비 신씨가 그러한 예입니다. 그런데 세자가 미혼인 상태에서 왕이 될 수도 있잖아요. 왕비가 되는 방법 두 번째, 미혼인 세자가 왕이 되어 왕비 될 사람을 물색해서 왕과 혼인을 치를 수 있답니다. 물론 빵빵한 집안 배경을 가진 여성이어야겠죠. 단종의 부인이자 비극적 생애를 살았던 정순왕후 송씨, 선조의 부인으로 임진왜란 때 고생 꽤 했던 의인왕후, 그리고 어쩌면 왕비들 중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명성황후가 여기에 해당하죠. 왕비를 뽑는 간택령이 떨어지면은 새 왕비가 선출되는 기간 동안에는 어, 십삼 세에서 십칠 세 일반 백성 여성들의 결혼이 금지됩니다. 이걸 금혼령이라고 합니다. 왕비가 되는 방법 세 번째로는 세자가 유부남인 상태에서 왕이 되어 세자 빈이 왕비가 되었는데 무슨 이유에서라든지 왕비가 폐위가 되거나 일찍 죽게 되어 왕비가 공석일 때 또 왕비가 될 사람을 간택하거나 후궁이 왕비로 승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컨대 중종의 경우 장경왕후라고 왕비가 있었지만 출산을 하고 얼마 안 있어서 죽자 후궁이었던 문정왕후가 왕비가 되었고, 선조는 임진왜란 도중 의인왕후가 죽자 임진왜란이 끝나고 간택령을 내려서 열아홉 살짜리 인목왕후를 왕비로 삼았으며, 숙종의 경우 어, 숙종이 인현왕후를 폐위하고 후궁이었던 장희빈을 또 왕비로 세웠죠. 고종은 명성황후를 잃고도 후궁들을 왕비로 승격시키지는 않았습니다. 이 왕비들은 아들을 낳고 이 아들이 다음 왕이 되면 왕의 어머니, 즉 대비가 됩니다. 물론 자기 친아들이 아닌 남편의 후궁 사이에서 난 양아들이 왕이 되어도 왕비는 대비가 된답니다. 후궁은 대비가 될 수 없어요. 왕비는 자기 친아들이든 양아들이든 아들의 국왕 즉위식보다만 오래 살면 대비마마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왕비가 폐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왕비의 칭호가 붙여지지 않고 불명예스럽게 폐비라고 퉁친답니다. 단종의 부인 정순왕후 송씨도 원래는 폐비 송씨라고 불렀지만 어, 정순왕후로 후대에 추존된 경우고, 연산군의 어머니를 폐비 윤씨, 연산군의 아내를 폐비 신씨라고 부르죠. 숙종의 아내 인현왕후는 폐위되긴 했으나 곧바로 복권이 되었고, 이 장희빈은 왕비였다가 폐위되기는 했으나 후궁 출신이고 또 워낙에 장희빈이라 이름이 강력하게 퍼져서 그냥 장희빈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또 특이하게 왕비 시절을 스킵하고 대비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조의 어머니인 혜경궁 홍씨가 제일 유명한데 원래 혜경궁 홍씨는 세자 빈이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왕비가 될 수 있는데 남편이 하필 사도세자야. 이 사도세자가 죽는 바람에 혜경궁 홍씨는 왕비가 될 수 없었고 대신 아들 정조가 왕이 되자 바로 대비마마가 되었던 거죠. 또 신정왕후 조씨라고 있는데 순조의 며느리이고 한때 사극에서 박보검이 연기했던 효명세자의 부인입니다. 신정왕후 조씨도 세자 빈으로 왕비가 될 수 있었으나 남편 효명세자가 일찍 죽는 바람에 왕비가 되지 못했고 그녀의 아들이 헌종으로 즉위하면서 바로 대비가 되었습니다. 어, 나중에 흥선대원군이 자기 아들을 왕으로 옹립해달라고 라인을 찾던 사람이 조대비, 바로 신정왕후 조씨입니다. 왕과 왕비가 같이 산다고 아시는 분이 계신데 어, 궁궐 내 왕과 왕비의 공간은 구분되어 있습니다. 왕의 침소를 강녕전, 왕비의 침소를 교태전이라고 하죠. 세자가 거처하는 공간을 동궁전이라고 하듯이 왕비가 거처하는 교태전을 중궁전이라는 별칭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왕비를 중궁전의 준말인 중전마마라고 불렀습니다. 조선시대의 국왕은 일 년에 상징적으로 농사를 짓는 연례 행사가 있었습니다. 어, 농민들의 고됨을 왕이 직접 알라는 의미로 왕이 작은 땅에 직접 농사를 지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왕비는 왕실 여성들과 함께 누에를 쳐서 길쌈을 하는 또 연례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걸 친잠례라고 하는데 왕비가 친잠례를 하던 지역을 잠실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날의 서울 잠실의 지명이 여기서 유래한 겁니다. 왕비의 의상을 보면 왕은 곤룡포라는 일종의 원피스를 입잖아요. 왕비는 당의와 치마로 나뉜 투피스 형태였고 가운데 원 안에 용이 그려져 있는 건 왕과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가채라는 머리 장식을 썼는데 아마 사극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 가채가 굉장히 무겁고 처음에는 왕실 여인들만 가채를 썼는데 점차 장식까지 화려해지면서 가채 하나에 거의 뭐 집 몇 채 가격까지 올라갑니다. 가채의 부담이 해도 해도 너무하자 조선 스물일곱 명 왕 중 가장 짠돌이였던 영조는 가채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를 배경으로 하는 사극을 보면 다들 가채가 없고 그냥 머리를 단정히 한 후 비녀를 꽂은 채로 나오죠. 그렇다면 왕비들은 국가의 행사와 내명부만을 총괄하고 정치 활동에는 참여하지 않았을까요? 왕비는 정치 활동에 참여하지 않았으나 왕비가 대비가 되면은, 즉 자기 남편이 죽고 자기 친아들이든 양아들이든 아들이 왕위를 이으면 정치 활동에 참가를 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새로운 왕이 나이가 너무 어리다면은 왕이 성년이 될 때까지는 대비가 정사를 돌보고 정치의 최고 결정권자가 되는데 이걸 수렴청정이라고 합니다.
조선의 구대 왕인 성종이 열세 살이라는 나이로 즉위하자 성종의 할머니이자 세조의 부인이었던 정희왕후를 시작으로 해서 조선의 역사에서 역대 수렴청정을 했던 대비는 총 여섯 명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정희왕후의 수렴청정이 조선의 첫 번째 수렴청정이었고, 조선의 십삼 대 왕 명종이 열두 살에 즉위하자 그의 어머니 문정왕후가 두 번째인데, 문정왕후의 수렴청정은 팔 년으로 모든 수렴청정 기간 중 가장 길었습니다. 십사 대 국왕 선조가 갓 즉위했을 때 명종의 아내 인순왕후의 수렴청정이 세 번째, 이십삼 대 국왕 순조가 즉위했을 때 순조의 증조할머니이자 영조의 아내였던 정순왕후가 네 번째, 어, 이십사 대 국왕 헌종이 즉위했을 때 헌종의 할머니이자 순조의 아내 순원왕후가 다섯 번째, 이 순원왕후는 그 악명 높은 안동 김씨 집안으로 이십오 대 국왕 철종이 즉위하고도 또 수렴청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순원왕후는 수렴청정을 두 번이나 한 거죠. 마지막 수렴청정은 이십육 대 왕 고종이 즉위했을 때, 어, 아까 살짝 언급한 조대비가 수렴청정을 한 건데, 조대비의 수렴청정은 형식적이었고 실질적인 정치 운영은 고종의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담당했습니다. 꼭 수렴청정이 아니더라도 왕비의 지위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왕비가 되는 순간 그 친정은 외척이 되어 강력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만큼이나 왕비들도 비극적 운명을 짊어져야만 했죠. 강력한 왕권을 도모하려던 국왕들은 왕비의 친정을 박살내는 일이 비일비재했고, 정치적 투쟁에 휘말려 본인은 폐서인되고 친정도 몰락하는 일이 많았죠. 그러니까 왕관의 무게는 왕비에게도 무거웠던 거죠. 늘 사극의 주인공은 왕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왕비를 이번에 한번 재조명해봤습니다. 이 영상에서나마 역사 속 왕비의 존재는 어떠했는지 조금이라도 얻어가시면 좋겠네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